자, 로그 함수 그래프, 그다음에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거 한번 같이 공부해봐요. 로그 함수. 기본적인 로그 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라든가 뭐 정의역, 치역, 그래프의 대칭성, 지수함수와 로그 함수는 기본적으로 무슨 관계야? 역, 역함수 관계, 그지? <laughs> 역함수. 어? 역함수. 만약에 두 함수가 역함수 관계에 있다. 그래프, 그래프적인 특징이 있었지. 뭐에 대해 대칭? y는 x라는 원점 지나는 사십오 도 직선의 대칭이야. 똑같아. 어. 지수함수에서는 치역이 중요했지. 영보다 큰 치역을 간다. 정의역은 실수전체였고. 하지만 로그에서는 로그 값이 정의되기 위한 조건이 있었어. 뭐였어? 진수 부분이 영보다 커야 됐지. 그지? 그리고 진수가 일이면 돼요? 안 돼요? 아니, 밑이 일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였잖아. 그지? 밑도 진수도 둘 다 영보다 커야 되는 거였고, 어, 특히나 밑은 일이면 안 되는 거였지. 마찬가지야. 로그 함수도 범위에 따라서 증가함수, 감소함수 결정되는데 중요한 건 밑이야, 밑. 밑이 영과 일 사이에 있으면은 감소함수. 어? 밑이 일보다 크면 증가함수. 오케이? 음. 해줘? 로그 함수 그래프 개념 필요하신 분? 기본 개념 필요하시면 얘기하세요. 음. 없으시면 바로 유형 문제 풀이로 들어가서 정리해 볼게요. 유형 구 번. <clears throat> 자, 물어보자. 찬우야, 로그 오의 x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걸 골라보래. 자, 그럼 로그 오의 x 그래프가 머릿속에서 쭉 그려져야 돼요. 일단 정의역, x값의 범위는 어떻게 되죠? 로그 함수 진수 부분은 항상 영보다 크다. 그러니까 정의역 영보다 크다야. 치역은 실수 전체 범위. 그리고 얘는 밑이 오 가지고 있잖아. 그지? 얘는 증가함수겠어? 감소함수겠어? x값이 커지면 y값은 커질까 작아질까? 증가함수 커질 거야. 이게 가장 기본적인 놈이야. 어? 음. 일 대일 함수 맞죠? 음. 그래프는 점 일 콤마 영. 그래. 진수가 일이면 x에 일 대입하면 무조건 로그 값은 영이었으니까 맞고. 자, x값이 증가하면 y값은 감소한다. 미친놈. 감소함수 아니죠. 증가함수니까 삼 번이 땡이네. 점근선의 방정식, 점점 다가가는 선, x는 영, y축 맞네요. 정의역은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이고 치역은 실수 맞네요. 음, 아까 얘기했던 부분 다 있었어. 그래서 답은 삼 번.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해야 돼. 왜? 밑이 일보다 크니까. 자, 유형 십 번.
자, 로그 삼의 x 그래프를 x축 방향 a만큼 y축 방향 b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의 식이 다음과 같아요. 자, 평행이동, 대칭이동은 우리가 도형의 이동에서 이미 다뤘던 내용. 음. y는 로그 삼의 x인데 얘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그럼 어떤 식이 되겠는가? y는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a 플러스 b 꼬라지가 될 거야. 근데 요놈이 y는 로그 삼의 구분의 x 마이너스 일 따위가 돼 있네. 흠. 바꿔봐야겠지. 로그값 성질을 이용해서. 먼저 x 앞에 계수가 어? 구분의 일로 바뀌었어요. 그죠? 하지만 로그에서는 어, 진수에서의 곱셈은 덧셈으로 빠진다. 개념 이용하시면 로그 삼에 구분의 일 묶었더니 x 빼기 구분의 일 따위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은 곱하기니까 더하기로 빠지면 로그 삼에 구분의 일은 뒤로 뺄 거야. x 빼기 구분의 일 플러스 로그 삼에 구분의 일 삼에 마이너스 이 제곱 뭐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잖아. 그럼 b는 마이너스 이, a는 구분의 일. 끼리끼리 같다고 놓으시면 되겠죠? 엥?
크기 더하기 구분의 일.
미친놈이죠? 미안. 구. <laughs> 명구 내가 제일 좋아하는 숫자를 이렇게 무시하다니. 구. 오케이 오케이. 음. 구분의 일로 묶었으니까 그지? 곱해서 일 되려면은 구가 돼야죠. 미안. 자, 유형 십일 번. 자, y는 x 짜라란 x가 있다. 다음 y는 로그 이엑스라는 놈이 있다. 짜라란 짜라란 짠짠짠짠 짠짠 x. 자, 여기 일이 있는데 뽀로롱. 아, 그래프 쉽지 않네요. 그죠? 띠리리링 띠리리링 A, B. 음. 끝났어. 자, 이 그래프 그냥 읽고 해석하는 거야. 어, 현민군? 자, 이거 y는 x라고 했잖아. x좌표 y좌표 항상 같아요. 점점점점점 일이 있지, 그지? 점점점점점. 그럼 요 y좌표 얼마 하게? 일 되겠죠, 일, 그지? 그럼 y좌표 일 되기 위해서는 x좌표가 얼마야 될까? 어? 이가 돼야겠네, 그지? 여기다가 a 대입할 거잖아. 그래서 y값 일 나오고 싶다고. 이에 이가 일이잖아, 그지? a는 이가 됐어. 또로로로롱 또로로롱. 그럼 요 y좌표 얼마 되게? 이가 되겠죠? 또로로로롱 삐리리리링. 그럼 b값 뭐가 되겠니? 사가 되겠네요. 그래프 보고 그냥 읽는 문제야. 읽어보면 돼요. 벌써 한 페이지 끝났어. 다음 페이지. 피피피피. 유형 십이 번.
근데 A가 이고 그건 어떻게 나와?
여기?
아니 그 A랑 I X.
x에다가 a 대입하면 y 값이 일 되고 싶어. 그럼 이의 일 제곱이 a잖아. 됐어? 응. 유형 십이 번. y는 로그 칠에 x 마이너스 일의 플러스 육의 역함수가 어쩌고 저쩌고 돼 있다. 에이비씨의 값 구해보시오. 자, 이제 우리가 지수함수도 배우고 로그함수 배웠으니까 역함수 어, 설명할 수 있고 구할 수도 있어. 자, 어떤 놈의 역함수를 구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 뭐야? x, y 자리 바꾸고 난 다음에 y를 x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세요. 그게 역함수 구하는 방법이지. 그래서 이것의 역함수를 직접 구해봅시다. x랑 y랑 자리를 바꿀 거야. 그럼 x는 로그 칠에 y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이겠어. 나는 여기 인, 어, 로그의 안에 있는 진수에 있는 y를 끄집어내야겠죠, 바깥으로. 그러기 위해서 이항시키면 x 마이너스 육은 로그 칠에 y 마이너스 일. 그럼 우리가 지수는 로그로, 로그는 지수로 항상 바꿀 수가 있다고 했지, 그지? 로그의 정의에 따라 띠링. 그럼 칠에 x 마이너스 육 제곱이 y 마이너스 일 끝났다. 따라서 y는 역함수는 칠에 x 마이너스 육 제곱 플러스 일 따위가 되겠네. a는 칠, b는 마이너스 육, c는 일 이렇게 찾으면 되겠어요. 유형 십삼 번. 왜? 학원 폭력을 목격했어. 신고해야지. 자, 세수의 대소관계는 뭐야? 왜 이렇게 쉬워? 자, A는 로그 삼의 십이에요. B는 이예요. C는 로그 구의 팔십이에요. 자, 어떤 놈 로그가 있고 어떤 놈 로그 없고 어떤 놈 밑이 삼이고 어떤 놈 밑이 구야. 하지만 이것들 우리는 다 밑을 같게 만들 수가 있죠? 있어 없어? 있어요. 뭐 두 가지 방법 정도가 있겠어. 구로 맞추던가 삼으로 맞추던가. 둘 다 가능하지만 경험상 구가 더 쉽겠네. 왜? 삼으로 바꾸려면 이거 이분의 일 루트로 들어가잖아. 그지? 루트는 별로야. 그지? 이쁘지 않아? 어? 어떻게 바꾸느냐? A 같은 놈을 밑이 구로 바꾸고 싶다. 그럼 로그 삼의 십이였지만 어? 삼을 제곱해야지 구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여기에 이분의 이. 어차피 일이니까 곱해도 상관 있어 없어? 없어. 살짝 생각해 보시면 분모에 있던 놈은 지수로, 분자에 있던 놈도 지수로 올라갈 수가 있는 거지. 그지? 따라서 A는 뭐랑 같은 놈이야? 로그 구의 백과 같은 놈이야. 그럼 얘는 뭐랑 같겠니? B는 로그 밑을 구로 만들었더니 구의 제곱이겠지 뭐. 그럼 얘는 로그 구의 구구 팔십일 되겠지. 구의 팔십, 구의 팔십일, 구의 백. 어떤 놈이 제일 커? 어, 밑이 일보다 크니까 증가함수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진수분이 클수록 더 큰 함수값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C, B, A 순서로 커지겠다. 유형 십구 번. 어? 십사 번이죠. 자, 정의역이 어쩌고 저쩌고 되어 있는 놈의 최세, 최대값, 최소값 주어져 있을 때 A, B의 값. 겁나 쉽군. 하하. 이재원군. 자, 얘는 이 로그 함수는 에프엑스는 증가함수게요, 감소함수게요? 증가함수 뭘 보고 알았어요? 음, 밑이 사니까요. 그죠? 오케이? 그러면은 x값의 범위가 a 이상 육십구 이하 돼 있다라고 한다면 a 대입했을 때 최소값, 육십구 대입했을 때 최대값. 맞지? 그럼 육십구부터 대입하지 뭐. 최대값 f 육십구는 로그 사에 육십사 플러스 b인데 걔가 얼마래요? 최대값 일이래요. 계산할 수 있겠죠? B값 나왔으니까 나머지 a 대입해서 최소값 마이너스 이 나오는 거 이용하면 a도 구할 수 있겠다. 지수함수에서 비슷한 문제 해봤는데 똑같은 과정이에요.
자, 네 개만 더 하면 돼. 힘을 내. 자, 유형 십오 번. 지수함수 할 때도 그러지만 뒤에가 조금 어려웠지? 여기도 비슷할 거야. 최대값 최소값 구할 때 뭐 치환하는 거 이런 거 과정은 똑같을 거예요. 자, 삼부터 칠까지 돼 있다라고 한다면 이놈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보시오. 음. 삼부터 x는 칠까지 애용, y는 로그 삼분의 일 밑 칠보다 작다라는 거 체크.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 진수 부분에 x에 관한 이차 함수, 한 문자에 관한 이차 함수라는 거 체크. 자, 한 문자에 관한 이차식이니까 이거 어떻게 바꿔줘? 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로 바꿔주는 게 좋겠지, 그지? 그럼 이 진수 부분은 뭘 가져? 최 속값을 갖는 거잖아. 응? 최고차가 플러스 이차 함수니까, 그지? 자, 밑이 삼분의 일인 걸 봤더니 진수가 가장 클 때 전체 함수값은 최소값이 될 것이고, 진수가 가장 작을 때 전체는 가장 어? 최대값 되겠지, 그지? 원래 함수는 뭐? 진수가 가장 클수록 함수값 y값은 가장 작아질 것이고, 어? 진수분이 작아지면 전체 함수값은 커질 거 아니야, 그지? 감소함수니까 밑이 삼분의 일. 음. 그랬더니 요 진수 부분만 봤더니 x가 이일 때 최소값 이를 갖고요. 자, 그럼 언제 최대값 가져? x가 칠일 때 최대값 이십칠을 갖겠어요. 어? 근데 말이야, x가 이일 때인데 여기 범위 안에 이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어. No! 삼일 때 최소값 삼을 갖겠어요. 이렇게 바꿔줘야겠네. 그지? 어? x의 범위 안에 어? 꼭지점에 x좌표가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를 반드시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음. 그랬더니 삼 대입하면 삼분의 일에 삼이니까 y는 최소값이 최대값이 마이너스 일 되는 거고, 그지? y의 최소값 가장 클 때 가장 작아진다고 했잖아. 이십칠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삼 나오네요. 그죠? 대입하시면 돼, 그냥. 유형 십육 번 바로 들어갈게요. 유형 십육 번.
자, 간혹가다 이거 헷갈리는 사람인데 이거 절대 안 돼요. 야, 어허. 로그 이의 x 제곱하고 로그 이의 x의 제곱하고 이 두 로그 값은 같은 거예요? 다른 거예요? 미친, 미친놈이지. 다른 거지, 이건. 어? 여기다 이를 대입해봐라. 로그 이의 이는 일이잖아. 일 제곱하면 일이지. 여기 x 이의, 이의 제곱이니까 사, 응? 이 되지, 그지? 절대 다른 놈이야. 어? 막 괄호 있는데 막 아무것도 모르고 여기다 이 앞에 빼버리면 안 돼. 진수의 거듭제곱 있을 땐 그 거듭제곱을 앞으로 뺄 수 있는 거야. 전체 로그값 제곱되는 거 완전 다른 얘기예요. 알겠지? 음. 자, 아주 기초적인 거 얘기했고, 자, 일부터 x가 십육까지 되어 있을 때 이건 치환해서 푸는 최대값 최소, 최소값 문제네요. Y는 로그 이의 x. 문제 자체는 그렇게 안 어려워요. 마이너스 네 배 로그 이의 x. 네 제곱 되어 있는 거 바로 뺐습니다. 플러스 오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시오. 현재 이거 어떻게 풀까? 치환이죠. 로그 이 엑스를 읍스, 이건 이렇게 잘 빠지니? t라고 합시다. 치환할 때 주의해야 되는 건 뭐였죠? 역시 훌륭해요. 범위. 그럼 t의 범위는 로그 이의 일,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로그 이의 십육, 사보다는 작거나 같겠네요. 치환하고 나면 더 이상 y값에 이제 최대값 최소값 구할 때 x는 고려할 필요 없어. y값만 구하는 거라면. 어, 그냥 이차 함수로 풀면 돼. Y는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오. 한 문자에 관한 이차식은 완전 제곱식을 통해서 최대값 최소값 구한다고 했죠. T 빼기 이의 제곱 플러스 일 따위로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t가 이일 때 최고, 응? 최소값 일 될 것이고 t가 어? 영, 사 똑같네? 아무거나 대입해. t가 사일 때 최대값 오가 되겠네요. 끝. 최소값, 최대값. T의 범위 구했으면 더 이상 할 거 없어요. 자, 유형 십칠 번. 십칠 번 보시면 따라랑 땅땅 따라따라당 이게 조금 여러분 힘들 수도 있지만 뭐 어렵진 않아요. 음. 지수의 로그가 포함된 거. X의 범위부터 적으면 이부터 팔까지 있는 놈이 있는데 어, y는 x의 어? x 음, 로그 이의 사 엑스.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보고 싶어요. 뭐 n분의 n 구하라고 했는데 구하면 뭐 구할 수 있는, 최대값 최소값 구하면 뭐 나누란 얘기야. 자, 조심하자. 여기 지금 지수에 뭐가 있어? 로그가 있잖아, 그지? 어, 호른군, 호른군. 여기 지수에 로그가 있잖아, 그지? 근데 여기 밑에도 이거 x가 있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걸 바깥으로 끄집어내야 돼. 뭔 말인지 알겠어? 지수에 있는 거를 밑으로 내려야 된다고. 그러기 위해서는 양변에 어떤 놈을 어떤 작업을 해줘야 돼요. 무슨 작업을 해줘야 될까? 양변에 로그를 씌운다 이거야. 양변에 로그 씌운다. 양변에 로그를 씌우는 거니까 이쪽에도 분명 로그를 씌워야 돼. 근데 밑이 얼마인 로그를 씌우는 게 좋을까요? 밑이 얼마인 로그? 십. 이유는 이죠. 왜? 위에 봤더니 위에 있는 로그가 밑이 이잖아. 그지? 밑이 이인 로그 씌워볼까? 여기는 로그 이의 y, 로그 이의 x. 그럼 자연스럽게 진수분에 있던 요놈의 지수가 앞에 나와서 곱해지는 거야. 그러면은 로그 이의 y가 로그 이의 사 엑스 곱하기 로그 이의 x. 자, 계획 잡혀요. 나는 로그 이의 x를 치환하겠지, 그지? 그 앞에 붙어있는 사 같은 거는 이제 필요 없는 놈이니까 이제 분리시켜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진수에서의 곱셈은 덧셈으로 바뀌겠죠? 그래서 얘는 로그 이의 y가 이 플러스 로그 이의 x 곱하기 로그 이의 x라고 써주는 게 좋겠네요. 그럼 이제 로, 로그, 왜 이래? 로그 이의 x를 t라고 놓는다면 t의 범위 이 대입하면 일이고 팔 대입하면 삼이니까 t의 값은 일과 삼 사이 값. 됐니? 그러고 난 다음 이제 t 제곱 플러스 이 티 이렇게 쓸 수 있겠죠. tt, t 제곱 이 티. 얘는 한 문자에 관한 이 차식 완전 제곱식 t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쓸 수가 있겠죠. 뭐를? 로그 이의 y를. 그랬더니 첫 번째 걸리는 부분이 있어. 보여? 호르나 뭘 조심해야 돼? 자, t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일 맞아요? 확인! 꼼꼼하게 봐야지.
이, 이런 거 놓치면 안 돼. 어? 마이너스를 대입하려고 봤더니 범위 안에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어. 그러면은 t가 얼마일 때? 일일 때지, 그지? 일일 때. 최소값. 얼마게? 그러면 틀리는 거야. 어? 왜요? 나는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뭐야? y의 최소값, 최대값이지, 그지? 근데 여기 보면 로그 이의 y잖아. 여기 삼 되는 거는 y가 삼이 아니지. 로그 이의 y가 삼 되는 거잖아. t에다가 일 대입하면, 그지? 따라서 y는 이의 세제곱. 이게 최소값 되는 거. 마지막까지 신경 써야 돼, 이건. 양변에 로그 씌웠잖아? 나는 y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고 싶은 거라고? 근데 이거 정리했더니 t에다 일 대입하면 얼마 나와? 우변이 삼 나오지? y값 입장에서 보면 삼 나오려면, 로그 이의 y가 삼 나오려면 이의 세제곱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이해됐어? 자, 그럼 최대값 t가 얼마일 때? 삼일 때 되겠죠? 최대값 나올 건데 삼 대입했더니
십오, 십오,
씨, 겁나 크네, 씨. 그게가 이의 십오 제곱이 최대값 되는 거예요. 알겠어? 음. 끝까지 긴장 놓지 말고 조심해야 되는 거니까 체크했어요. 익숙해지면 어려운 건 아니야. 개념이 막 난해하거나 그런 거 아닌데 꼼꼼해야 되는 부분이 있죠. 먼저 첫 번째 범위 조심해야 되고 당연하고 이건 여기 로그 어쩌고가 나왔는데 걔를 그냥 최대값 최소값 쓰면 안 된다. 걔를 반드시 y값으로 바꿔줘야 된다. 자, 했고요. 어, 얘는 겁나 쉬운 거구나. 어, 똑같아. 아, 역시 방금 지수함수에서 했던 거 똑같이 나왔어. 띠리링 띵띵띵. X가 일보다 클 때 다음 놈의 최소값은 y는, 이거 오늘 숙제 질문할 때 있었거든. 어? 우리 로그 배우지도 않았는데, 어, 로그는 아니었지만 지수였지만 비슷한 거 있었거든. 로그 x의 삼십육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어... 누구한테 물을까? 그래, 오늘 안 물어본 사람 없나? 재원군? 신재원? 이재원? 재원군은 알 거야. 자, 뭘 이용할까요? 뭔가 아는 것 같은데 내가 원하는 거 아니야. 네 글자야. 맞아요, 그거요. 그죠? 뭘 본 거야? 육의 x, x의 삼십육.
이거 육의 제곱이니까 앞으로 나가버리면 육의 x, x의 육으로 바꿀 수가 있잖아. 둘은 곱하면 무슨 관계? 역수관계, 일 대는 역수관계, 그지? 그 다음에 x의 범위가 일보다 크다는 조건 주어졌어. 진수가 일보다 큰 거니까 얘는 증가함수. 즉 x가 일보다 크면, 아니, 밑이 일보다 크니까 증가함수. x가 일보다 크면 어쨌든 영보다 크다고. 이해돼? 얘도 영보다 크고 얘도 영. 양수 조건 있으면서 역수관계인 두 수. 최소값 구하고 싶다. 뭘 이용하자? 산술기하 평균 이용하자 이거야. 따라서 로그 육의 x 플러스 로그 x의 삼십육은 크거나 같아요. 두 배의 루트 띵띵 곱했더니 이 해서 최소값 이 루트 이 끝. 이해됐어? 자, 그래서 숙제는 딱 오십오 문제만 풀어보는 걸로. 자, 남은 시간 놀러 집에 가는 거 아니야. 대표 문제 풀어봤으면 대표 문제 다시 보기를 꼭 풀어봐서 오십칠 페이지까지 숙제로 하는 걸로 합시다. 오십칠 페이지.